안녕하세요, 세모거사입니다. 근 일주일 동안 영상을 업로드해서 완성을 목전에 두고 있던 새 브랜드 계정이 사 일쯤 전에 또 자고 일어났더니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어요. 단 한 번도 정지를 먹은 적도 없었는데요. 원래는 첫 번째 영상 삭제 때는 경고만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영상이 삭제되면 일주일 정지, 세 번째는 삼 주일 정지, 그리고 네 번째 삭제되면 계정이 강제 폐쇄되죠. 이때는 경고 메시지도 없이 그냥 계정이 삭제됩니다. 그래서 어떤 영상이 검열에 걸렸는지도 알 수가 없죠. 헌데 저의 경우에는 단 한 번도 정지 조치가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자고 일어나니까 하루아침에 계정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정말로 황당무계한 시츄에이션이죠. 헌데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지난 십일월에 제 두 번째 계정이 강제 폐쇄당하고 난 뒤에 벌써 두 달째 새 채널을 완성하기 위해서 매일 영상을 업로드해오고 있는데 지난 한 달 사이에 벌써 예닐곱 개의 계정이 하루아침에 폭파당했어요. 이건 곧 뭔 얘긴가요? 제가 유튜브에 절대 발을 디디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선전포고인 거죠. 누가? 유튜브의 에이아이 검열 시스템이요? 절대로 아닙니다. 개한만국 정부산하의 비밀 사이버 사찰 단원 놈들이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 저는 일부러 민감한 내용은 따로 자막을 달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검열에 걸릴까봐요. 그리고 제 영상의 자동 자막을 실행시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막이 개판으로 달려요. 제가 봐도 뭔 <laughs> 내용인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요. 그만큼 제 발음이 꽝이라는 얘기이자 아직까지 에이아이 자동 자막 기술이 개판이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구글의 인공지능 검열 시스템이 제 영상의 내용을 이해하고 삭제한다는 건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한마디로 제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놈들이 제 영상들을 검열한다는 얘기예요. 즉, 국정원 산하의 비밀 사이버 사찰단 놈들이 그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한 열흘쯤 전에 제 모든 브랜드 계정이 강제 폐쇄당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본 계정에 영상을 올렸다가 본 계정마저 폐쇄를 당했죠. 그래서 새 계정을 만들어 봤는데 또 만들어지더라고요. 제일 위가 본 계정이고 그 아래 여섯 개가 본 계정 산하의 브랜드 계정들입니다. 본 계정까지 여덟 개를 열어주더라고요. 그중 하나 세모거사 삼은 사 일 전에 강제 폭파당했고요. 세모거사 사, 이게 제 마루타 계정입니다. 계속 삭제당하는 영상들을 재편집한 뒤에 이 채널에 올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강제 삭제를 당하면 다시 또 편집을 해서 또 다른 마루타 채널에 올려보고 이, 삼 일 동안 살아남으면 그제서야 본 채널에 업로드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모거사로 검색할 때 사진이 걸려있지 않은 채널이 뜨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마루타 채널이니까요. 본격적으로 구독시킬 채널에는 사진을 걸어놨어요. 이렇게요. 사진이 걸려있는 계정을 구독하셔야 다양한 영상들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근데 웃기는 건 이 마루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이 영상들이 매번 강제 삭제를 당했던 영상들을 재편집한 거예요. 창세기 육 번, 이태원 팔십이 번과 팔십사 번 영상의 두 번째 편, 그리고 육십칠 번 영상이 올릴 때마다 강제 삭제를 당해왔던 영상들이에요. 근데 이 채널에서는 사, 오 일이 지났는데도 아직 말짱하죠. 육십칠 번 영상은 일월 십일일에 한번 강제 삭제 당했다가 다음날 재편집해서 업로드했는데 오 일 동안 살아있어요. 검열을 통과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창세기 육 번과 육십칠 번, 팔십이, 팔십사 번 두 번째 영상들을 그 다음날 본 계정에 업로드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깜짝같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단 한 번도 정지를 먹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장난하자는 얘기예요. 활성화되지 않은 마루타 채널에서는 그 어떤 제재도 내리지 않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 본 계정만 날려버리는 거니까요. 지금도 두 개의 브랜드 계정에 영상들을 업로드하고 있어요. 세모거사 오, 육 채널이에요. 이제 삼 일째네요. 한 이십 개 정도 업로드 됐고 오늘 또 열 개씩 걸어놨어요. 근데 보나마나 이 계정들이 완성되기 전에 또 하루아침에 날려버리겠죠. 지금껏 그래왔던 것처럼요. 여러분들이 대체 플랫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주셨어요. 근데 인지도가 너무 떨어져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데다가 또 두 개 이상 올리려면 돈을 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궁리를 하던 끝에 네이버 블로그 영상을 올려봤는데 크기와 관계없이 업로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까지 삼 일에 걸쳐서 모든 영상들을 업로드 해놨으니까 제 본계정이 폭파되면 그쪽으로 오시기 바래요. 주소는 설명문에 남겨두겠습니다. 아무튼 유튜브는 이번이 마지막 시도가 될 겁니다. 총 일곱 개의 계정들이 다 폐쇄되고 나면 유튜브에는 더 이상 영상을 올리지 않을 거예요. 보나마나 계속 폐쇄당할 거고 시간만 허비하는 꼴이 되고 말 테니까요. 그래서 만약 한 달쯤 후에 유튜브에서 세모거사가 검색되지 않는다면 저 네이버 블로그로 방문해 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보니까 네이버 티비라는 게 있더구만요. 그런데 채널을 오픈하려면 일주일 동안 심사 대기를 타야 된대요. 헐, 이 시대에 대놓고 사전검열을 하겠다는 얘긴가요? 아무튼 그래서 간단하게 적어놨어요. 현대과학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분석이라고요. 다양한 각도에서 구체지구론이 왜 모순일 수밖에 없는지를 명백하게 증명함 이라고 적어놨다가는 채널 오픈이 거절될까 봐서요. 만약 일주일쯤 후에 채널이 오픈되면, 그래서 영상을 올려보고 안전하다고 판단되면 거기 주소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이 짧은 관계로 오늘은 천구백육십구 년 전 세계에 생중계된 아폴로 십일 호의 달 탐사 영상이 왜 조작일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건데요. 몇 년 전부터 페이스북에 종종 게시되어 왔던 영상인데 명확한 출처와 영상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어서 소개해드리지 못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설사 저 잡것들이 이 영상은 나사가 공식적으로 공개한 영상으로 아폴로 십일 호의 달 탐사 직전에 연습을 하기 위해서 세트장을 만들고 훈련 과정을 촬영한 영상일 뿐이다 라고 변명을 게어낸다고 해도 씨알이도 안 먹힐 개소리에 불과할 뿐이니까요. 왜냐하면 세트장을 만들어서 연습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니까요. 개 잡것들의 주장대로라면 달의 중력은 지구의 육분의 일이죠. 세트장의 중력을 달과 똑같이 낮추지 않는 이상 예행 연습은 그 어떤 의미도 가질 수가 없어요. 중력 자체가 다른데 거기다 모래만 깔아놨다고 그게 무슨 연습이 되냔 말이에요. 따라서 이 영상은 절대로 예행 연습일 수가 없는 겁니다. 달 탐사 조작 영상을 촬영하던 세트장을 촬영한 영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영상에서는 스탠리 큐브릭도 등장하는데 제가 볼 때 이건 합성 같아요. 큐브릭이 등장하는 이 부분이 왠지 다른 부분들과 톤이 조금 달라 보이죠? 따라서 원래의 영상에 누군가가 스탠리 큐브릭을 합성해 넣은 게 아닐까 추측됩니다. 왜냐하면 스탠리 큐브릭은 달 탐사 조작 영상이 전 세계에 전파를 타고 난 직후부터 세인들에게 조작 영상을 촬영한 장본인으로 의심을 받아왔던 당시 에스에프 영화계의 최고 거장이었던 인물이에요. 제 두 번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바 있었죠. 한 삼 년쯤 전에요. 삼십 년 동안 세인들의 의심을 받았던 스탠리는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은 채로 천구백구십구 년 칠십일 세의 나이로 자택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헌데 그가 죽기 직전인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에 영국의 영화 제작자인 패트릭 머레이와의 인터뷰 영상이 이천십오 년 팔월에 공개가 됐어요. 거기서 스탠리는 자신이 받아왔던 모든 혐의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I, I okay.
The moon landings were fake. The moon, the fake moon landing. No, we didn't land on the moon.
You feel okay? So I this I was born in seventy-one.
No, nobody landed on the moon.
I was on
We did, you know, why would we not go? Because it's impossible to, because it's impossible to go.
or or no other country.
No, I was contacted by NASA.
Landings like what? Okay, uh, wh- when, where?
Uh, and they were planning this, this fake moon landing. They wanted it
But why did they have to fake it? Why?
because it is impossible to get to the moon. If you ask any scientist, we couldn't do it.
It's a okay,
Okay. There's the Van Allen belt, which is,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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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impossible to get past.
okay.
Uh, uh, film, Fake a fake landing with fake astronauts. Well, not re- real astronauts, but fake uh, uh, faking the exploration of space.
There.
Because there was just no way we could get there. That you can help us make people believe that we have been to the moon. And uh, my upcoming my upcoming film, Eyes Wide Shut.
Thanks.
이런 이유로 누군가가 이 영상에 스탠리를 합성해 놓은 걸로 판단됩니다. 아무튼 스탠리 큐브릭의 합성이건 아니건 이 영상은 아폴로 십일 호의 달 탐사 영상이 조작이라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 어떤 궤변과 망발로도 이 영상이 지닌 증거 능력을 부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눈뜬 장님이 아니고서는 이 사진들만 봐도 압니다. 이게 실제 달이 아니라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협소한 세트장이라는 사실을요. 자, 이 사진을 보시죠. 우주인이 서 있네요. 그리고 그 뒤에 돌멩이가 하나 놓여져 있죠. 한 오 미터쯤 될 것 같아요. 뭐 넉넉 잡아도 십 미터를 넘진 않을 겁니다. 헌데 그 바로 뒤가 지평선이죠. 원래 지평선은 관측자로부터 얼마 떨어진 곳에 형성되나요? 오 킬로미터죠? 헌데 여기서는 찍혀야 십오 미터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란 얘긴가요? 무조건 세트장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 우주선이 자리하고 있죠. 우주인하고는 약 십 미터 안쪽, 그 바로 옆에 깃발이 세워져 있고 그 옆에 또 뭔가가 세워져 있네요. 이것도 깃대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리고 바로 그 옆이 지평선이에요. 우주선에서 여기까지는 기껏 해봐야 이십 미터도 안 될 텐데 말이죠. 여기서는 더 심하죠. 우주선 그림자 바로 옆이 지평선이니까요. 그러니까 뭔 얘긴가요? 세트장은 이게 전부인 거예요. 그 너머는 건물의 내부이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건물의 벽이 세워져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걸 가리기 위해서 거대한 암막을 쳐놓고 아주 약한 조명등만 켜둔 채로 이 장면들을 촬영한 거라는 얘기죠. 조명이 너무 강하면 암막도 다 보일 테니까요. 한마디로 달에서 찍었다는 사진 몇 장만 들여다봐도 아폴로 십일 호의 달 탐사 영상은 사기라는 사실을 바로 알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죠. 노르웨이의 예술가인 레이다 핀슬럽이 달 탐사 영상과 비슷한 세트장을 재현해낸 뒤에 그 영상 왜 조작일 수밖에 없는지를 명쾌하게 증명하는 영상을요. 자, 이게 나사가 공개한 영상 속 한 장면이에요. 우주인의 그림자는 오른쪽으로, 그 앞쪽 돌멩이들의 그림자들은 대각선으로 제각기 다르게 형성되어 있죠. 그리고 이게 레이다가 재현해낸 미니 세트장입니다. 그림자의 각도가 비슷하죠. 헌데 이때 조명등은 세트장 바로 옆에 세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한 화면 속 그림자가 제각각의 각도로 드리워졌던 거고요. 조명등을 최대한 멀리 하니까 그림자들이 거의 같은 곳을 바라보게 되네요. 그런데 태양은 얼마나 떨어져 있나요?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죠. 그러면 그림자가 어떻게 형성되어야 할까요? 서로 완전히 일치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폴로 십일 호 달 탐사 영상은 무조건 세트장에서 촬영된 조작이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오늘 이후로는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는 걸로, 즉 달 탐사 영상은 스탠리 큐브릭이 촬영한 조작 영상인 걸로 그렇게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더 떠들어봐야 입만 아파요. 그럴 가치가 없는 개쓰레기 영상이니까요.
Jeg har erfart at det er fort gjort å bli revet med i konspirasjoner, men hvis du går dem etter i sømmene, så finnes det alltid en naturlig forklaring.
Good morning, NASA headquarters. How may I direct your call?
I'm I'm inquiring about uh, uh, moonstones because I've heard something about uh, moonstones.
We d- no, we don't have moonstones, sir.
Uh, so no astronauts brought any stones back to Earth from the moon.
No, we've never had any.